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고장님과 윤영민님이 요청해주신 리롤 흑마를 해볼 건데요. reroll이라는 게 이 반전, 이 카드를 이용한 거를 reroll이라고 하나 봅니다. 왜냐면 이 카드가 손에 있는 카드를 다 덱에 넣고 다시 섞기 때문에 이걸 reroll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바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일단 반전을 초반에 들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세팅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버티는 것 같거든요. 버티는 식으로 카드를 들고 갈게요. 지옥의 불길, 파멸의 예언자 이런 카드가 나와주면 좋죠. 부두인형이랑 필멸의 고리가 아주 좋아요. 연계하기가. 할만할 것 같아요, 이번 매치업. 그렇죠? 이거 아마 상대방 훔치기 도적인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영능으로 드로우를 해주고요. 여기서 아마 칼을 찰 것 같은데, 아, 칼을 안 차고 저런 식으로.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자, 일단 엘레크 냅시다. 생각보다 굉장히 정직하게 잡아주네요. 자, 이러면 필멸의 고리로 자르고 파멸의 예언자를 미리 내놔서요. 상대방의 한 턴을 뺏도록 합시다. 이게 웬만하면은 치고 바로 영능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상대방의 사 턴을 아예 뺏어버렸고요. 늪수의 깨물로 깨는 것도 괜찮은데 아마 곡괭이를 쓸 것 같아서 약간 꺼려져요, 이거 사용하는 게. 일단 영능으로 드로우부터 보고요. 일단 턴 좀 하겠습니다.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근데 이거는 도발로 일단 틀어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와, 계속 훔쳐가네요, 이거 대체.
이 친구 분맥인가?
있고, 자, 이거는 여기, 하, 어디 발려, 와, 고드프리 내야 될 것 같은데요, 고드프리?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주지.
깔끔하게 고드프리로 정리합시다. 할부에 찍나요, 직접 이걸? 오, 이걸 직접 찍어버리네요. 하고 영능 다시. 제가 보니까 그냥 깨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어, 배트루구, 배트루구 반전. 포스트에 쓸 수 있죠. 영능으로 드로우하고 무기부터 깨, 깨버려요, 이거 그냥. 네, 여기까지 하고요.
이 친구.
아, 요원. 마이라? 아니면은, 와, 마이라였네요. 와, 진짜, 진짜 마이라를 낼 줄이야. 오.
카드가 없어. 이건 내 거다. 와, 이거.
지옥의 불길 하나면은 싹쓸인데요? 다행입니다. 예, 이건 별로 안 아프죠. 네, 지옥의 불길로 없애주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약간은 체력이 위험하기 때문에.
보물을 찾아서
와, 이래서, 아, 이 카드 때문에. 근데 이 카드를 활용을 못했네요, 상대방이. 자, 저는 배트루그 안전하겠습니다. 이거 하려고 이 덱 쓴 거죠, 사실. 짜자잔. 와, 나이스 하카르. 아, 하카르 대박인데요, 생각해보니까. 상대방 뽑으면 무조건 피 뽑죠. 와, <laughs> 이걸 하카르가? 아, 이 두 장 갈고 무기도 파괴하기 좋고 짜잘한 거 많이 까니까 지옥의 불길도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깰 거예요, 그냥. 깨버리고. 늪색 잘 가져왔죠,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엘레크 내주고요. 정리합시다.
문을 닫아라!
아, 이건 그냥 영능 쓰고 먼저 때려볼게요. 그냥 때립시다, 이러면. 어, 신성화. 상대가 먼저 교환을 했네요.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보기엔 여기서 동전 쓰면 불굴 발동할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한 마리에 발동하는 거니까 그렇게 크게 위협적이진 않아요. 거대마귀 내서 차원문 되게 많이 섞어줄게요. 저 비밀은 숨겨진 지식이네요. 한 턴에 세 장만 안 내면 돼요, 이러면. 아, 기계새끼용? 이거는 좀 무섭네요.
모든 세계는 불타리라.
오, 이거
성가신 벌레 같으니
상대방으로 하여금 정리하게 만들죠.
프로토콜 칠 개시.
상대방이 교환을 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성가신 벌레 죽음을 선사해주지.
자, 이건 고드프리 냅시다. 네, 이게 남긴 한데 할 수 없어요. 열, 열. 원기옥, 원기옥으로 때리네요. 이거 물 내려야죠, 그냥. 와, 구원 있었으면은 진짜 힘들었을 텐데. 구원 있었으면 아예 게임이 끝났네요. 다행히 구원이 없었어요.
내 무리는 살아남을
네, 일단은 도발돼서 틀어막고 다음 턴에 베트루그의 반전. 아, 체력 너무 간당간당해서 어, 영능 못 쓰겠어요. 와, 뭐 비밀이란 비밀 다 걸었고요.
영혼의 기계를
참에 아마 맞을 것 같을 거. 참에 없네요? 일단 반전. 물굴 맞는 건 뭐 할 수 없으니까요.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
엎드려도 나올 것 같은데.
시간이 없다.
와, 워낙 체력이 높아가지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건방진 놈들!
그럴, 그럴 것 같더라고요. 구원일 것 같더라고요. 물 내립시다.
다 전원 전투 태세로!
이러면 도발 세울, 세울게요, 딱.
살아남을 거야.
이러고 턴 좀. 나가주면 진짜 고맙죠? 일리악스까지. 이거 안 내리 없어요.
결속, 정화, 완모의 시작이다.
원. 자, 어둠의 화살로 자르고 명치 달려주고요. 성능 써도 돼요, 이제. 와, 나갔네. 와, 이거 이겼네요. <laughs> 진짜 힘들게 이겼네요, 근데. 와.
제 신념을 바친다.
<gasps> 그럼 이겼죠. 와, 씨. 순간 상대 잠, <clears throat> 상대 잠수인 줄 알았는데 다시 들어왔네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